인피니티 이볼브드 팩이 출시가 되었죠. 십 회 특전까지 있습니다. 네, 요 구매 특전이 있어서 십 회까지는 일단은 뽑아보고 원하는 게 안 나오면은 이백오십 회까지 뽑아봐야 되는데 뭐 그 전에 나오지 않을까? 일단은 이번에 노리는 거는 필레인밖에 없기는 해요. 음, 내가 뭐 제가 엘프도 안 하고 비숍도 딱히 안 해가지고 기본 스킨이 더 이쁜 것 같아. 음, 개인적으로는. 티타니아는 뭐 나오면은 not bad. 어, 근데 일단 노리고 있는 건 필레인입니다. 이번에 드래곤 카드들 봤는데 되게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음, 오케이, 뽑아봅시다. 저거까지는 필요 없으니까 그냥 필레인만 바로 빨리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어, 가르다리아. 기르다리아. 가르다리아 아니고. 어, 뭐야. 구매 특전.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계속 가봅시다. 어, 어, 아니. <laughs> 야, 아니. 아, 오케이. 십오 분만 일단 나왔어요. 자, 어. 아니, 이렇게 빨리 나올 줄 몰랐어. 아. 짠! 자, 나와주세요! 아! 아, 이테르. 아, 아이테르. 아, 뭐, 뭐, 그래. 아니, 근데 제가 아이테르 <laughs> 필요 없다고 하긴 했지만, 뭐, 어, 일찍 나와주면은, 어, 어디야. 차라리 그냥 아바타 해버릴까? <laughs> 나 비숍 안 할 건데. 오케이. 계속 쭉쭉 가봅시다. 어, 요 기세로 더 뽑, 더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아, 맛없네. 와, 벌써 백 개 갔어? 와, 아니, 아이테르 하나 나오고 끝이야. 어, 너무해. 아, 충전을 해야 돼. <laughs> 오, 어, 이런 게 있어? 아니, 이러면 여기까지 하고 싶잖아. 음, 상품이 반영되었습니다. 아, 그냥 이백오십 전에 나와줘. 이백오십 전에 나와라. 으, 맛이 없는데? 이게 레전이라도 많이 떠줘야 되는데. 아, 이거 일곱, 일곱 개만 딱 까겠습니다. 아, 찬스, 찬스. 랜덤이에요. 이, 이 이백오십 팩에서 나오는 건 랜덤이야. 삼백오십이 그 확정이라서 이거 아이테르 나오면은 아이테르 일시 취소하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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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고민되는데. 하... 오케이. 자, 그 다음 찬스는 이백 팩이다. 어, 이게 조금 줄여줘요. 아이, 그냥 다 채울까? <laughs> 아, 근데 진짜 맵다, 과금. 이게, 어, 이백 팩이면은 사 트럭, 그러니까 거의, 거의 오십만 원 돈 써야 되거든? 쉽지 않네. 그러면은 구매 특전을 딱 보면은, 아, 오케이. 진짜 여기까지는 어떻게든 합리화할 수 있는데, 이제 안 나오면은 모른다, 이제. <laughs> 안 나오면 나도 몰라, 이제. 아, 아, 이것 때문에 지금 남아있는 거구나, 이게 특전이. 여기서 하면은 그게 없네요. 실물 카드 추첨의 응모가 가능합니다 해가지고 이게 있는 거구나. 낮에 네 개 남아있었다고요? 이게 다 먼저 다 뽑아 가버렸네, 사람들이. <laughs> 아니, 역시, 역시 올바르게 해야 돼. 이, 이 결제 태도가 올바라야. 아니, 근데 아직, 아직 몰라요. 아직 삼분의 일. 아직 삼분의 일. 아직 모른다. 아, 진짜, 아, 아. 필레인 나와줘. 지금 이제 호짱, 호짱 그 프라트까지 먹어가지고 진짜 필레인 나오면은 그냥 졸업, 졸업인데. 제발. 필, 필레인? 필레인? 아! 필, 필레인? 아, 안 돼! 으아! 아니, 넌 있다고! 아! 안 돼. 두 장이나 돼버렸어. <laughs> 아이테르가 두 장이 돼버렸어. 야, 또, 또 뽑으면 되지. 어, 또, 또 너, 뽑으면 되지. 코스튬 뽑으면은 그, 이제, 파크 가가지고 어그로 끌 수 있겠다. 자, 요게 이제 어차피 확정, 어, 오, 오, 오? 이게, 잠깐. 아, 뜨긴 떴다. 아니, 이거 그, 그거예요. 네, 이렇게 나와. 이 반전, 아니, 근데 진짜 저게 도파민 터져, 진짜로. 저렇게 뜨면 진짜 도파민 미쳐.
오, 몇 장째 나왔는데, 여기 있다. 자, 여기서 뜨고, 자, 여기서 필레인 뜨고, 이백 뽑 찬스에서도 필레인 딱 뜨면은 아트 스타일이랑 요거까지. 오케이. 자, 리더 스킨! 한 장 더. 한 장 더. 한 장 더. 한 장 더. 제발, 없어? 거짓말이지. 거짓말이지. 아니, 말 안 되잖아. 아니, 세 장 뽑았는데, 세 장 뽑았는데 삼분의 일이잖아요. 아, 이거 아니잖아요. <laughs> 아, 여왕님, 이거 아니잖아요. 자, 자, 마지막 기회. 마지막 기회. 찬스. 찬스. 자, Come on. Come on. 와, 이게, 아니, 물론 이게, 여기, 여기는 삼분의 일 아니고 오분의 일이긴 한데, 음. 이렇게 된 거, 이 실물 카드나, <laughs> 실물 카드나 노리자. 이야. 아, 아, 아니, 이, 이렇게 될 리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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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지금 언어를 상실해버렸어. 이렇게 될 게 아니었는데. 삼백! 총, 오늘 이백오십에서 호장을 받았기 때문에 오늘 총 오백오십 뽑을 했다. 자, 리더 스킨. 아, 그래도 만족한다. <laughs> 이쁘니까 됐어. 그리고 티타니아도 받아줄게요.